시작을 한 순간부터 이 합격하는 이 순간까지 그때를 이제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단시간 안에 문장을 빠르게 읽고 정답을 맞춰내고 해석이 정말 빠르게 되는 그러한 경험을 했었습니다. 일 대일 코칭을 시작을 하고 이제 두 달 뒤에 저는 영어가 정말 게임같이 재밌게 느껴지기 시작했었습니다. 어, 이렇게 실력이 상승한 때부터는 이제 오전에 영어를 몰아서 공부를 하고 오후부터는 다른 과목들의 시간을 투자를 해서 다른 과목들까지 이제 고득점을 받으며 무난하게 올해 이제 검찰직에 합격을, 합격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이제 이천이십이 년 검찰직 공무원에 최종 합격한 류준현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이제 덩어접 영어를 통해서 제 영어 실력이 어떻게 변화하였고 또 어떻게 합격할 수 있게 되었는지 이러한 내용들을 조금이라도 알리고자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하였습니다. 어, 우선 저는 이제 덩어접 영어를 시작하기 전에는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그런 완전히, 완전히 이제 영어에 대해 노베이스인 그러한 수험생이었습니다. 긴 지문들을 보면 이제 주어나 동사, 목적어 구분도 제대로 하지 못하였고 또 문장 사이사이에 단어들이 막 끼어 있으면 겁부터 먹고 이제 해석을 하지 못하는 그러한 수험생이었습니다. 음, 또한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공시 영어는 시간이 제일 관건인데 독해를 잘해도 문, 한 문제를 이 분, 삼 분 안에 독해 문제를 풀어내지 못한다면 이제 그 정답을 결국 맞췄다 하더라도 이제 시간이 부족해서 다른 과목을 풀지 못하는, 그래서 이제 불합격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저 역시 조-, 독해를 제대로 하지 못하니까 이제 영어 한 과목을 푸는데 사십 분, 오십 분이 걸리는 그런 <laughs> 수험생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육 개월이 지나도 이제 제 성적의 변화가 많이 없자 이제 뭔가 좀 다른 방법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인터넷을 찾아보다가 이제 덩어접 영어를 알게 되었고, 이제 처음에는 이 강의를 듣는다고 해서 내 성적이, 내 실력이 이제 변화할까 이런 의문도 되게 많이 들었었습니다. 음, 하지만 이제 맛보기 강의를 보았을 때 선생님의 열정과 또 단시간 안에 성적이 향상되었다는 그러한 후기 글들을 한번 믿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곧바로 결제를 시작을 해서 공부를 시작을 하였습니다. 선생님의 커리큘럼대로 이제 완전기초를 오 회독을 하고 테스트를 본 뒤에 십삼 시간의 기적을 공부를 시작을 하였습니다. 어, 이때부터 이제 실력의 변화가 좀 많이 느껴지기 시작했었습니다. 어, 또한 이제, 어, 주어나 동사, 목적어가 이제 명확하게 구분되기 시작하고 또 이제 지문을 봐도 해석이 가능해지기 시작했었습니다. 어, 이제 십삼 시간의 기적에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 이러한 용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러한 구문들이 어떻게 쓰이는지가, 정확하게 어떻게 쓰이는지가 중요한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구역이라는 선생님만의 용어로 수업을 진행을 하시면서 이러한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들이 이제 문장의 구조에서 어떻게, 어떻게 명확하게 사용이 되는지 강의를 해주시는 거에, 해주시는 부분이 저는 정말 좋았었습니다. 어, 이러한 강의를 토대로 이제 십삼 시간의 기적을 오 회독을 돌렸습니다. 어, 이제 하지만 좀 합격을 하기에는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단기간 안에 다시 한번 좀 더 성적을 빠르게 향상시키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이제 고난도 지에스티를 들으면서 일 대일 코칭을 한번 받아보자고 말씀을 해주셨고, 저는 이제 딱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아, 밑져야 본전이다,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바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저는 그 시작을 한 순간부터 이 합격하는 이 순간까지 그때를 이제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고난도 지에스티를 반복해서 돌리면서 일 대일 코칭을 시작을 하고 이제 두 달 뒤에 저는 영어가 정말 게임같이 재밌게 느껴지기 시작했었습니다. 주어나 동사, 목적어도 구분하지 못하던 사람이 이제 고난도 지에스티, 일 대일 코칭 이런 걸 시작한 뒤에는 실력이 정말 폭발하기 시작했었습니다. 어, 기본서만으로는 이제 해결이 되지 않던 것들이 덩어접의 강의와 코칭을 통해서 단시간 안에 문장을 빠르게 읽고 정답을 맞춰내고 이제 각종 문법 요소들이 적재적소에 빠르게 배치가 되어 해석이 정말 빠르게 되는 그러한 경험을 했었습니다. 이러한 점들이 이제 덩어접 이박사 선생님의 덩어접 강의와 또 일 대일 코칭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게 실력이 상승한 때부터는 이제 오전에 영어를 몰아서 공부를 하고 오후부터는 다른 과목들의 시간을 투자를 해서 다른 과목들까지 이제 고득점을 받으며 무난하게 올해 이제 검찰직에 합격을, 합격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지금도 수많은 고민글들을 보면 이제 영어에 대한 고민이 많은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몇 달을 공부했는데도 이제 영어를 풀면 사십 분, 오십 분이 걸린다, 팔십 점도 나오지 않는다, 이러한 많은 글들을 보았는데 이제 저 역시 그러한 시절을 겪었기 때문에 그러한 수험생들이 겪는 많은 고민들에 대해 정말 많은 공감이 되고 또 그분들에게, 그러한 학생들에게, 조금, 수험생들에게 조금이라도 영어에 대한 부담감도 줄이고 이제 재미도 느끼며 공부를 하고 싶다면 덩어접을 들으라고 정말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공시 영어는 이제 정말 꾸준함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지만 이러한 꾸준함을 갖기 위해서는 이제 본인의 열정도 중요하지만, 어, 강사의 열정과 또 본인의 실력 상승이 보여야 더욱 재미를 느끼고 더욱 꾸준하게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많은 수험생들이 합격하는 그 길까지 이제 이 박사 선생님이 많은 열정을 통해 도움을 주시고 또 본인의 실력 상승을 눈으로 직접 보면서 재미있게 공부하며 반드시 합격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